오늘 말씀 제목은 끝까지 사랑하시니라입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두 가지 의식을 하셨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잘 아는 성만찬입니다. 예, 성만찬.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세족식을 하신 것이죠. 예. 성만찬은 우리가 매월 마지막 주일에 성만찬을 하는데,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성만찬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과 한 몸이라는 것을 확인합니다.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살, 떡과 포도주를 상징하는 걸로 생각하며 우리가 하나로 하나님의 믿음을 확인하죠. 예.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증거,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증거를 하나만 들으려면은 무엇을 드시겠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그 증거를 한번 하나만 얘기해 보라 하면은 어떤 얘기를 하시겠습니까? 예, 기도한다. 예, 기도. 그것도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또 저는 생각해 봤는데 사랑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랑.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보면은 내일이면 십자가를 지세요. 그러니까 아주 시간도 많지 않고 아주 긴박하고 절박한 시간입니다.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자기의 사랑을 제자들에게 표현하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오늘 우리가 읽은 13장 1절을 보면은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러면서 성만찬 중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행동을 하십니다. 그게 뭐죠? 바로 세족식이죠. 갑자기 일어나셔서 제자들의 발을 닦으십니다. 이 유대 사회에서는 발을 닦아준다는 것은 하인들이 하는 일입니다. 종들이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하인들이 하인들이 주인을 섬기는 행동이죠. 근데 이 만찬 중에, 식사 중에 스승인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막 씻어주신 거예요. 이게 상상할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아주 파격적인 행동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런 행동을 하셨을까요? 우리가 1절에서 봤듯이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한 것입니다. 보여주시려고. 그러니까 사랑은 행동으로, 사랑은 특별히 섬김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저는 예수님의 이 섬김의 행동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 특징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이 바로 섬김은 공동체의 죄를 씻어준다는 겁니다. 섬김을 통해서 공동체의 죄가 씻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제 발을 씻어주려고 하니까 제자의 발을 특별히 강하게 거부했던 자가 누굽니까? 베드로잖아요. 베드로가 완강히 거부해요. 8절을 보면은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상당히 우스꽝스러운 모습이죠. 발을 씻으려는데 절대로 씻을 수 없어요. 그렇게 딱 얘기를 하고 상당히 머쓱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8절 후반부를 보면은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너 발 씻지 않으면은, 내가 씻는 발 그거 섬김 받지 않으면은 너랑 나랑 아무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자 베드로가 그 말을 듣고부터 뭐래요? 9절을 보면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다 씻어달라고 해요. 여러분, 이게 무엇을 뜻하는 말씀인가요? 발을 씻어준다는 것은요, 단순히 섬기는 것 그 이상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죄를 씻어주시려고 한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이 누굽니까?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3년 동안 예수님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고 제자가 되겠다고 그렇게 따라다녔던 그 동고동락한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럼 예수님같이 이제 예수님이 곧 떠나는데, 이 세상을 떠나는데 제자들의 상태가 어떤가요? 여전히 자기중심적이고 아주 이기적이고 세상만 생각하고, 지금 예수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지를 전혀 눈치채지도 못하고 있어요. 이 땅에 예수님께서 남아있는 시간은 하루밖에 없어요, 지금. 곧 예수님은 제자들과 이별해야 됩니다. 떠나야 됩니다. 근데 제자들 중에는 예수님을 팔아먹을 생각을 하고 있는 자들도 있어요. 자, 그 자가 있습니다. 누굽니까? 2절 보면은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예수님께서는 성찬, 만찬 중에 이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들의 죄를 씻어 주시려고 하셨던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중에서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그러면 왜 가룟 유다의 발만 씻기시지 왜 모든 제자들의 발을 다 씻어주셨을까? 여러분, 신앙 공동체에서 일어나는 죄는 모두가 함께 지고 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라든가 가정에서 일어난 어떤 죄의 문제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그게 나와 상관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게 같이 그 죄를 짊어지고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기 전에 뭐를 하셨죠? 성찬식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성만찬. 예. 이 성만찬이 무엇인가요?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에 함께하면서 내가 예수님과 한 몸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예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매월 한 번씩 마지막 주에 성찬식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다. 그리고 그 성찬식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은 또 한 형제, 자매, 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형제, 자매를 혈연 공동체라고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영접한 사람들의 공동체는 예수의 피로 하나가 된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게 성령 공동체, 바로 예수의 피가 흐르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그 성찬식은 바로 내가 예수님과 하나 되고 그 자리에 모두 함께했던 그 성찬식에 함께했던 사람들은 다 형제 자매를 고백하는 그런 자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모두가 한 몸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하나 되기 때문에 이 가룟 유다의 죄를 생각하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모두를 씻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런 경향이 있어요. 보면은 좀 삶이 어려운 사람들 있잖아요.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죠. 경제적으로 어렵다든가 또 어떤 무슨 장애가 있다든가 그런 어떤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 삶의 곤경에 빠진 사람을 도와주려는 마음이 있어요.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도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게 더 강하죠. 예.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주신 긍휼한 마음이에요. 도와주려는 마음. 그런데 누군가가 죄를 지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공동체 내에서, 가정에서나 이 교회에서나 어떤 우리 공동체 내에서 누군가가 죄를 지었다면 여러분 어떨까요?
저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어. 저 사람이 무슨 이상한 짓을 해가지고 지금 이런 어떤 큰 지탄을 받고 있어. 그럼 일단 거리를 딱 둬요. 거리를 두면서 일단 멀리해요. 일단. 그 순간부터 가까이 있던 사람이 그 순간부터 일단은 그 사람과 선이 보이지 않는 선이 그어진 거예요. 영적으로 전에는 가까웠었는데 아니 그 죄 때문에 딱 선을 그은 거예요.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나는 나다 하는 그 생각이 딱 들어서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창세기를 보면은 부부를 아담과 하와를 만들 때 한 몸으로 만드신 거예요. 한 몸이라고 하셨어요. 두 부부를. 그러니까 남편이 잘못하면은 남편의 잘못으로 끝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남편이 무슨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러면 남편의 잘못으로만 끝나지 않아요. 그게 가정에 영향이 있습니다. 아내에게도 영향이 있어요. 아내의 허물은 아내의 허물로 끝나지 않아요. 이같이 한 몸인 관계가 바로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도 한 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그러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형제다. 예수 안에서 자매다. 예수 안에서 가족이다. 그래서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살과 피에 함께한 사람이라는 거죠. 영적으로는 한 몸인 거예요. 오히려 더 깊으면 깊어요. 신앙으로 맺어진 공동체, 신앙으로 맺어진 가족이 더 깊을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 피가 흐르기 때문에 영적으로 보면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도문도 가르쳐 주셨잖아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의 죄가 아니라 우리의 죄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죄, 나 죄 따지지 않고 우리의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김 집사님의 죄, 박 집사님의 죄, 어떤 권사님의 죄, 조 목사의 죄, 이게 다 우리의 허물이고 우리의 죄라는 거예요. 조 목사의 죄는 조 목사의 죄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다 죄라는 거예요. 어떤 집사님의 죄가 있다면은 그 죄가 그 집사님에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죄라는 것입니다. 저 성도의 죄가 아닙니다. 저 성도만의 죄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죄 지은 사람이 죄를 그 사람이 고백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고백하고 회개하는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신 건강한 공동체예요. 이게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는 이게 이해가 돼요. 근데 삶에서는 이게 연결이 안 돼요, 이상하게. 제가 목회를 하면서 늘 그게 고민이었어요. 말씀을 하면 들으면은요, 성도들은 아멘하고요, 다 받아들여요. 근데 삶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누군가가 죄를 지면요, 바로 선을 그어요. 아니, 어떤 일이 왜 이럴까? 이게 왜 이렇게 안 될까? 여러분, 우리가 잘 안 되시죠, 솔직히. 그런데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지금 자녀가 어떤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알아요. 사람들이 막 손가락질해요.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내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내 마음이. 그러면 그 사람들하고 따라서 나도 그 사람들하고 같이 그 자녀의 허물을 광고하고 막 소문냅니까? 그 집 사람하고 막 맞장구 치면서 아, 우리 딸이 그렇다고, 우리 아들이 그렇다고, 우리 어머니가 그렇다고 그렇게 얘기합니까, 우리가? 못해요. 할 수가 없잖아요. 예수님께서 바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4절, 15절, 요한복음 13절, 14절, 15절 보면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한 것처럼 너희들도 똑같이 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고 본을 보였노라. 여러분, 한 번 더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거는요, 우리가 양보할 수 없는 문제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요, 이거 여기서 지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 안에 혹시 용납할 수 없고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 있다면요, 그 사람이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이라고 꼭 생각하세요. 그게 우리 신앙 공동체 안에 있다면은 우리 그 사람이 바로 내 누나고 내 언니고 내 형이고 내 부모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러면 용납할 수 있습니다. 아, 내 형이 잘못했는데, 내 언니가 잘못했는데, 내 동생이 잘못했는데 왜 그걸 못 받아들여요? 받아들일 수 있죠. 우리는요, 피를 나는 형제인데, 예수님을 피로 나는 형제도 형제라고 생각하면 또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내 아들, 내 딸, 내 부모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살아가면서 우리 교회 공동체 내에서 누군가가 죄를 지었어요. 누군가가 이상한 짓을 했어요. 그랬을 때 그게 내 형이고 내 오빠고 내 언니고 내 동생이고 내 형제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비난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비난해도 저 사람은 이상한 짓 했다, 죄인이라 하더라도요, 내 가족이면 어떻습니까? 안타깝죠, 먼저. 내 자식인데, 내 누나인데, 내 언니인데, 내 형인데 어떻게 내가 비난해요? 안타깝죠, 먼저. 안타까운 마음으로 더 뜨겁게 사랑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아주 좀 이상하게 돼가지고 부모를 어느 터미널 같은 데다가 이렇게 놓고서 오는 그런 자식들이 점점 많아진대요. 그럼요, 그 부모가 경찰이 가서 어쩌다가 이런 일이 있습니까 하면요, 아무 일 없듯이 얘기한대요. 자기 아들과 자기 딸이 누가 될까 봐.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가 잘못하고 누군가가 죄를 짓고 하면요, 바로 그 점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을 보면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데요. 여러분, 항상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누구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교회는요, 절대로 부흥하지 않아요. 제가 절대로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목회를 오랫동안 하면서도 항상 느꼈어요. 항상 어떤 교회 내에서는요, 누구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교회는요, 전혀 부흥하지 않아요. 부흥해도 다 껍데기예요. 그거는요. 진정한 제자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회개는 죄 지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은혜 받은 사람이 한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이게 가슴에 와 닿았어요. 그래요. 은혜 받은 자가 섬길 때, 정말 은혜 받은 자가 진정으로 섬길 때 그 공동체의 죄가 씻어집니다. 그 사람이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요. 그 섬김을 통해서. 용서하고 용납하면 그곳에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흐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요. 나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용서하면은 하나님의 은혜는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항상 용서해달라고 하지 마시고 내가 용서하면은 거기서부터 은혜는 시작됩니다.
두 번째, 섬김은 말이 아니라 몸으로 하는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말이 아니라 몸으로 하는 것이다. 제자들이 발을 닦아주신 또 하나의 이유는 섬김이 바로 몸으로 하는 것을 보여주시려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구원하러 이 세상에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인류를 위한 그 구원, 섬김의 그 가장 큰 절정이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섬기려고 오셨는데 그 절정이 무엇인가요? 십자가에서 예수님 자신을 대속물로 주신 거잖아요. 그게 절정이잖아요. 그 결과로 우리는 죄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낮아졌어요. 낮아지신 것처럼 어떻게 하십니까? 성만찬 중에 갑자기 겉옷을 벗으세요. 저는 그게 연상이 됐어요. 낮아지는 모습이 바로 겉옷을 벗으시고 종처럼 허리에 수건을 두르세요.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겸손하게 씻습니다. 4절과 5절을 보면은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셨다요. 씻으셨고 그리고 수건으로 그 발을 닦아주십니다. 여러분, 이 섬김이라는 것은요, 내가 지금 어떤 위치인데, 내가 우리 교회에서 목사인데, 내가 장로인데, 내가 권사인데, 이런 거 상관하지 않는 거예요. 나의 위치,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그 사람이 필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섬김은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먼저 나가요. 그 행동이에요. 제가 다락방장 교육을 많이 해왔습니다. 또 목자 교육을 많이 해왔어요. 가끔 교회 리더나 목자들의 이 목장의 목자들을 보면요, 말로 섬기려 하는 모습을 볼 때가 많아요. 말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말을 하면은 아, 사람들이 좋아하겠지. 이런 말을 하면은 감동받겠지. 여러분, 그건요, 완전히 전혀 신앙 공동체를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짓입니다. 말로 사람을 감동 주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이 발을 씻어주신 것은 몸으로 섬기는 것을 직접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신 거예요. 섬김은 몸으로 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직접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잖아요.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수님의 몸의 일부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고 예수님의 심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라고 하죠? 모두 다 그리스도의 지체라고 하잖아요. 지체다. 손과 발이고 심장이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몸을 한번 보세요. 지금 제 손이, 이 손이 이 손만을 위해서 존재하나요? 제 심장이 이 심장만을 위해서 존재하나요? 손과 발도 심장도 다 제 몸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똑같습니다. 마찬가지죠. 우리는 다 예수님의 몸을 위하는 지체예요. 지체. 그렇기 때문에 섬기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섬기지 않으면. 이게 영적으로 죽어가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지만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그냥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또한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받으려고만 하는 사람. 이 병이 드는 거예요. 병. 몸으로 말하면 병 든 거예요. 심장이 자기만을 위한다? 그럼 몸이 죽어버려요. 결국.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를 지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 섬김을 몸으로 친히 보여 가르쳐 주시려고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은 공동체의 죄와 허물을 함께 지고 갑니다. 끝까지 지고 가요. 그게 건강한 제자입니다. 예수님이 그런 사람들을 원하십니다. 말은 우리가 지금 말하잖아요. 말은 사라져요. 사라지지만은요, 예수님처럼 낮아져서 그 섬긴 행동은요, 우리 마음에 남아있어요. 영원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베푼 나의 조그만 섬김이 우리 주변에 정말 소금같이 짠맛을 내게 하고 우리 주변을 밝게 비추게 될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래전에 제가 아버지 학교를 섬기게 때의 그 모습이 생각났어요. 아버지 학교 섬길 때 여러 가지 행사를 많이 하는데 그때 어느 집사님이 이제 간증문을 제가 받았는데 그 집사님이 간증문을 발표했어요. 근데 간증문이 너무 그게 제게 은혜가 됐어요. 그래서 그 집사님의 허락을 받고 제가 카피를 해놨습니다.
그 집사님의 간증이 바로 제목이 몸으로 하는 섬김이에요. 그걸 한번 여러분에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학교 첫날에 전화로 아내와 딸에게 축복 기도를 해 주었을 때만 해도 아내는 좀 떨떠름한 목소리였습니다. 그런데 내가 온 가족의 세족식을 하겠다고 하니까 아내는 많이 놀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철저한 가부장 문화에서 자라 어머니가 아버지께 늘 맹종하는 모습만 보면서 자랐기 때문에 한 번도 아내를 위해서 제 몸을 낮춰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아내가 놀라는 것도 당연하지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대야에 물을 받아 아내의 발을 닦아주는데 갑자기 왜 그렇게 눈물이 쏟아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내의 발을 만져보니까 그 발이 마치 그 굳은 살이 그렇게 많이 박혀 있다는 것을, 그 발에 굳은 살이 그렇게 많이 박혀 있다는 것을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못난 남편을 만나서 마음고생을 많이 한 아내, 아내가 나 때문에 흘려야 했던 눈물로 이 발을 닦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날 용서해달라고 말하고 싶은데 목이 메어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내의 거친 발을 잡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우는 나의 모습을 보며 아내도 흐느꼈습니다. 저는 물을 떠서 아들의 발 아래 놓고 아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이 못난 아빠로 인해 우리 아들이 흘려야 했던 많은 눈물과 고통을 하나님은 아실 것입니다. 모진 말로 수없이 상처를 주고 아들을 힘들게 했던 이 못난 아빠를 용서하게 하시고, 발을 씻겨줄 때 부족한 아빠의 죄도 씻어주시고 아들이 저에게 받았던 수많은 상처도 씻어주시옵소서. 한 번도 제대로 눈길조차 주지 않았던 아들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이 우는 모습을 보면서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세상 살기가 싫다고 했을까? 저는 아들의 마음 하나 보살피지 못한 아버지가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순간 아들을 붙잡고 처음으로 통곡했습니다. 딸에게도 똑같이 기도하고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밤 1시가 넘어 있었습니다. 그날 저는 아버지의 자리를 지키고 섬긴다는 것이 무엇인지 조금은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자리는 군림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살아가는 동안 세상에 나가 더럽혀진 발을 닦아주기 위해 무릎을 꿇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세족식을 한 후에 우리 가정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일 이후 아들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알아서 공부도 하고 또 취직도 했습니다. 가족 모두가 이제는 제가 축복 기도해 주시는 밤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이 집사님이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즘 가정생활 또 가정을 꾸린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이제 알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 주는 것이 옳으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끝까지 사랑하며 서로의 발을 씻어주는, 또 서로의 죄를 씻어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